아, 롤드컵 지금 이제 4강전 끝났죠? 이거지, 이거지. 이게 실시간으로 제가 일 때문에 어차피 못 봤거든요? 일 다 끝나고 이제 밥 먹으면서 잠깐 이제 몇 대 몇인지만 볼까 하고 딱 봤는데 2대1? 아니다, 1대1이었는데 3세트 막 이기고 있던 시점이었어요. 넥서스 앞이었어. 그래서 2대1? 하면서 바로 껐어요. 쳐다도 안 보고 껐습니다. 아, 물론 제가 뭐 이마 베베 요정 뭐 배귀 뭐 이건 아니긴 하지만 혹시 몰라서, 예, 혹시 몰라서 껐어요. 그리고 끄고 이 못 참고 한 시간 있다 다시 봤죠? 이겼더라고. 3대1로 이겼더라고. 아, 진짜 너무 너무 기분 좋았어요. 그날 늦게 잤어요. 새벽에 다 <laughs> 먹어서 뭐 진짜 이거 다 본다고. 아, 조금 늦게 잤어요. 나 후회하지 않아. 저 후회하지 않아요. 결승 때, 아, 결승 11월 2일 11시인가요? 2일 11시인가? 뭔가 그렇게 들었던 것 같은데 맞죠? 그래서 이분이한테 한번 여쭤봤어. 혹시 언제까지 할까요? 결승전을 보고 싶은데 하면서 여쭤봐놨어. 궁디를 주 차인다고? 저요? 제가요? 어, 왜?